세 번째 소식은 운동 전문가와 함께하는 운동 프로그램 노원이랑 심쿵해짐 참여자 모집 안내입니다. 본 프로그램은 2025년 6월부터 8월까지 3개월간 주 2회 1시간씩 진행되며 20세 이상 노원 구민이면 누구나 선착순으로 신청할 수 있습니다. 운영 장소는 노원구 보건소, 월계 보건지소, 공릉보건지소로 각 장소별 정해진 요일과 시간에 맞춰 진행됩니다. 참가자는 사전 검사 후 운동 전문가와 함께 중강도 이상의 근력 및 유산소 운동을 하며 프로그램 종료 후 체력 변화와 만족도를 평가받습니다. 집에서도 운동을 이어갈 수 있도록 온라인 지원도 제공됩니다. 신청은 5월 20일부터 전화 또는 카카오톡 채널을 통해 가능합니다. 자세한 문의는 노원구 보건소 건강증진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.